바뀌면 금방 사라집니다. 요즘 세상 말로 희망 고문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? 왜 희망 고문입니까? 죽은 희망이기 때문이죠. 조그만 상황이 바뀌면 금방 사라져요. 건강이 무너지면, 재산이 날아가면, 인간관계가 무너지면 세상이 주는 희망은 너무 쉽게 무너지고 연기처럼 사라집니다. 오늘 1장 3절에 보면 거듭난 사람이 갖게 되는 또 다른 유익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산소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 산소망이 뭐냐? 산소망이란 뭘 소망하는 것이냐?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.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간직하신 것이라. 썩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쇠하지 않는 이 세 가지는요, 이 세상에는 없는 것들입니다. 오늘 성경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직하신 유업이라고 했습니다.